강황의 건강 효능은 여러 매체에서 자주 소개가 되면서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효능 한 개쯤 알고 있을 텐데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염증 수치를 감소시키고 심장병, 당뇨병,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강황에 함유되어 있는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 건강에 좋은 강황의 효능과 강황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강황의 영양소 중에서 가장 큰 건강 유효 성분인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2000% 향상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강황을 이것과 같이 먹으면 생체 이용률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세요. 강황을 섭취하는 것이 일부 항염증제 약물만큼 큰 효과가 있고 약물의 부작용 걱정 없이 인체의 염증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효능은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제의 역할을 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기 때문입니다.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이 암세포를 죽이고 종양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결장에 병변이 있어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남성들을 대상으로 한 달 동안 하루 4g의 커큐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결장의 병변을 40%까지 감소시켰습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병원인 MD 앤더슨 암센터에서도 강황의 효과를 주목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강황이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종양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억제하고 정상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며 암세포 성장에 필요한 혈액 공급을 차단하는 등의 효과를 발휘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강황은 당뇨병 관리 향신료로 유명한데요. 당뇨병에 영향을 주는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줘 당뇨병 관리를 더 수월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과 커큐민 섭취와의 연관성을 조사한 메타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 커큐민 섭취가 인슐린 저항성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효능이 있어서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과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제2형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에게 좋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초기 단계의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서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는데요. 9개월 동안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의 식단에 커큐민을 포함시켰습니다. 그 결과 커큐민을 섭취한 그룹에서 당뇨병으로 진행된 사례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요. 우울증과 알츠하이머를 포함한 여러 뇌 질환과 관련이 있는 특정 호르몬 수치를 높여줘 뇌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치매는 염증과 산화 손상과 연관이 있는데요. 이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해 염증과 산화 손상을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치매의 주요 원인일 수 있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쌓이는 것을 막고 제거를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중 관리를 하는 분들에게도 좋은데요. 강황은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어 축적된 지방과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 비만인 분들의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좋은 효능들이 있지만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아쉽게도 인체에 흡수가 잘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커큐민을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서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이 있는데요. 바로 후추입니다. 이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피페린과 커큐민이 만나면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최대 2000% 향상시킨다는 연구가 발표되었습니다. 후추 역시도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검은 후추의 활성화합물인 피페린 성분이 암과 싸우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유방암, 전립선암, 결장암 등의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 혈당 대사를 개선해주고 비만인 분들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후추도 강황과 마찬가지로 치매에 잠재적인 효능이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베타 아밀로이드가 형성되는 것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강황과 후추는 항염증, 항산화, 암 치료 및 예방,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공통적인 효과가 있는 식품으로 같이 섭취한다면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여줄 뿐만 아니라 건강 효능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데요. 다량 섭취하게 되면 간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고 신장결석, 설사, 메스꺼움 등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사례를 보면 건강식품 섭취로 간장애가 발생한 분들을 조사한 결과 30%에서 강황이 다량 포함된 건강식품을 섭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인에 따라 섭취량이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루 형태의 강황의 경우 티스푼으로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강황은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혈압 약물이나 혈당 강하제를 드시는 분들은 강황을 식단에 포함시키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담을 먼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